자, 위대한 어머니 단량의 길 출발점 경복궁에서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약 십이 일 동안의 여정을 통해서 단량의 길을 쫓아가려고 합니다. 옛날 이태원 터 일반 길손이 머물 수 있던 서울근교 숙소의 한 곳. 자, 여기는 용산고등학교 바로 옆에 이태원 터 표지석이 서 있습니다. 자, 이곳은 대사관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곳인데 이곳이 바로 옛 영남대로의 길입니다. 아, 아직 서울을 빠져나가지도 못했습니다. 강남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서울입니다. 추워서 애로사항이 많네요. 한남대교를 넘습니다. 아, 저쪽 한강이 나루터가 있었을 텐데 배를 타고 넘었는데 지금은 배를 타고 넘을 수 없으니 한남대교를 건넙니다. 어디쯤에 나루터가 있어서 이렇게 배를 타고 반대편 신사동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싸리고개, 싸리고개 드디어 찾았습니다. 책에 나온 싸리고개 찾았습니다. 이 고개가 바로 싸리고개, 그리고 영남대로를 향해 가는 길이기도 하지요.
위대한 어머니 단량의 길 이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차를 지내보니 배낭이 너무 무거워 우체국 택배를 통해 집으로 짐을 싸서 몇 개 보낼 예정입니다. 청계산로로 접어들었습니다. 이 길을 통해서 판교를 지나 용인으로 가는 영남대로입니다. 개나리골 입구, 원지동 미륵당. 원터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옛날부터 영험한 능력이 있어 매년 동제를 지냄. 여기에 석탑, 여기에 미륵당, 청계산 원터골, 청계산 원터골입니다. 바로 옆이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 바로 옆이 영남대로로 통하는 옛 길이죠. 청계산 한번 오르고 싶은데 다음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금토 분기점. 오늘이 금요일이고 내일이 토요일이니까 여기가 바로 금토 분기점. 흥덕 서판교 이 킬로미터 금토 분기점. 우체국에서 짐을 좀 붙이고 났더니 기분 탓인가 한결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이 킬로미터 정도 아마 보낸 것 같아요. 물론 기분 탓일 수 있겠지만 집에 도착하면 무게를 재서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알아봐 달라고 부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막다른 길, 여기는 사유지입니다. 출입을 금지합니다. 전화를 드렸더니 흔쾌히 산을 넘어가도 괜찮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옛길은 폐도화되어서 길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영원조경을 어, 들어와서 산속에서 지금 길을 이제 개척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한번 능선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네요. 영남대로의 길이 완전히 끊기다니, 이런 일이 뭐 한두 번도 아니고 여러 번 겪어서 괜찮습니다. 가시에 찔리고 어떻게 지금 나갈 방법이 없네요. 그냥 헤치고 가는 수밖에 없는데 전부 다 가시나무라서. 드디어 빠져나왔습니다. 손바닥에 가시가 엄청 찔렸네요. 청계산 옛골마을, 경기 옛길 영남길 이렇게 써있네요. 경기도 영남길 지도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네요. 자, 여기는 지금 이제 점심을 먹고 막국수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 동치미 막국수, 달래내 고갯길. 이제 달래내 고갯길을 가야 되네요. 달래내 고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점심을 먹고 나왔는데 점심을 먹으면서 다시 책을 보니까 아까 길이 끊겼다고 한 지점이 정말 잘못된 길이었네요. 원래 그 길이 아닌데 고속도로 왼편에 반대편이죠. 그러니까 그 길로 갔어야 되는데 잘못 가는 바람에 고생을 했네요. 달래내 고개를 오르고 있습니다. 옛골부터 달래내 고개까지 은근히 계속해서 오르막이네요. 그래서 달래내 고개인가 봅니다. 달래면서 오라, 올라라 이거죠. 이제 성남시, 성남시에 들어섰고요. 판교죠. 판교. 자, 영남대로를 나타내는 영남길 이렇게 표시를 좀 해둬서 아주 좋아요. 판교를 방금 지나왔습니다. 판교의 한글 이름 널다리, 중암마을 입구, 다음은 석도마을, 머네.
멀리 있는 냇가라는 뜻을 가진 원해입니다. 지나는 길에 임시선별검사소가 있어서 바로 체크를 했습니다. 이제 서울에서 경기도까지 왔으니까 체크 한번 받아보고 또 다음 목적지로 가겠습니다. 제육복, 제육덮밥을 맛있게 먹고 나왔더니 벌써 어두워졌네요. 자, 숙소를 향해서 갑니다.